면접에서 어떤 점을 좀 유의하면 좋을지 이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코치님, 이 면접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전형인데 좀 어떻게 대비를 하면 좋을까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아까 1부 끝 무렵에 스텔라쌤께서 말씀을 주셨던 이 롤 플레이 면접과 관련해서인데요.
네.
여러분들끼리 스터디를 하거나 뭐 스스로든 대비를 하실 때 이 롤 플레이의 대상자가 될 면접관이 되게 악역이라든지 되게 막 나를 힘들게 하는 점주 역할을 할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게 막 모질게 액션을 취하지는 않거든요. 이 롤 플레이가 일종의 연극 같은 행태로 면접이 진행되는 것인데요.
아, 그래요?
네.
해당 면접에서 주어진 자료들이 나올 겁니다. 뭐 자료가 꼭 구두로 나오든 페이퍼로 나오든 간에 뭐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점주님을 설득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뭔가 어려움, 업무상에 발생할 수 있는 그것들을 잘 이해한 상태에서 액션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빠른 상황 판단을 하여 이 부분에 맞게 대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훈련과 연습이 평소에도 이루어질 필요가 있겠다. 그러려면 이제 기출된 부분들을 참고하신다든지 아니면 편의점 영업관리자의 하루 같은 브이로그나 여러 가지 유튜브 영상들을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또 하나는 이제 일반적인 회사의 면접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나오는 빈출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보는 건 타 브랜드가 아니라 왜 BGF 리테일의 CU 브랜드에서 SC 혹은 전략기획일을 하려고 하는가에 대한 답변이 명확하게 나와야 됩니다.
그쵸.
근데 이제 이런 게 일종의 지원 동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 지원 동기라는 게 내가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가 등판해야 되는 답변인데 한 가지면 좀 곤란합니다. 뭐 저희가 남녀 관계도 그런 거잖아요.
음.
내가 어디가 좋냐는 말에 뭐 눈이 좋아, 너 눈이 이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 말고 또 얘기해줘, 또 얘기해줘.
음. 어. 음.
그럼 거기에 맞게 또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것처럼 회사에 대한 지원 동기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여야 되기 때문에 좀 단면만 보지 말고 입체적으로 봐야 된다는 제 1부에서의 마지막 코멘트에 이어서 면접 전형에서도 적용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음. 어. 예, 예. 음. 네. 스텔라 쌤은요?
네, 플러스로 그러니까 특히 BGF 리테일은 업계 이 트렌드에 대한 변화에 굉장히 민감한 산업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좀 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좀 준비를 철저히 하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현재 지금 코로나19와 같은 진짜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수 침체로 인해서 실적 부진을 겪고 있는 유통업계가 새로운 먹거리 찾기를 위해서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와 같은 질문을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 거듭 강조드리지만 이 편의점 사업부가 BGF 그룹의 전체 매출 가운데 대부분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BGF 리테일이 그동안 본업인 이 편의점 사업에 집중을 해왔기 때문이고 자회사를 통해서도 금융 자동화 기기와 같은 BGF 네트웍스나 물류 BGF 로지스 이런 이제 자회사 등과도 편의점과 사실은 연관된 사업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의점 시장이 고속 성장을 거듭하면서 BGF리테일 역시 그동안 매출과 영업이익에 있어서 큰 폭으로 늘었지만 저는 이 점을 꼭 꼬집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편의점 시장이 정체를 하게 되면 BGF리테일 역시 정체를 맞을 수밖에 없는 굉장히 큰 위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BGF그룹은 회사의 새로운 먹거리를 찾는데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고, 여러분들이 지원자 입장에서는 기존의 어떤 내실을 강화할 수 있는 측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신규 사업 다각화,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키워드로 꼭 이제 기억을 하시고 면접에 있어서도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면접에 대한 조언 들어봤는데 지금 아무래도 지금 이 서류 접수의 과정에 있는 취준생분들은 자소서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거라서 2부에서는 자소서 중점적으로 좀 다뤄볼 텐데 어떻게 좀 특징을 저희가 파악하면 될까요?
네. 맞아요.
일단은 뭐 문항의 난이도가 그렇게 높다고 볼 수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물어봐야 될 요소들은 다 물어보고 있다.
네.
이를테면 직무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부터 회사의 어떤 경쟁력 차원에서 매장을 방문한 걸 통해 느낀 뭐 재고들, 그리고 본인의 경험을 묻는 전통적인 질문들까지 골고루 요소 요소마다 문항이 나와 있는 것들이 특징이고요. 뭐 역시 시그니처는 4번이겠죠. 직접 방문을 한 걸 통해 회사의 미래 경쟁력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것.
네.
이런 두 가지가 특징이겠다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스텔라 쌤도 어떤 특징을 좀?
네네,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지금 자기소개서 기반 역량 면접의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이 개인의 자기소개서를 꼼꼼히 본다라는 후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 쓸 때 있어서 반드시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포인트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업계 현황이나 산업에 대한 인사이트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각 문항별로 역량 키워드 선정에 신중해야 되고, 저희가 오늘 방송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한 가지 더 보태어서 이 서류 심사 부분에 있어서 7% 안팎의 지원자분들이 AI 심사에서 통과를 하지 못한다고 해요. 필터링이 된다라는 표현인데, 지금 BGF 리테일이 지금까지 공개된 어떤 논문과 문헌 그리고 기존 합격자분들의 자기소개서 등과 비교를 해서 지원자분들의 자기소개서 30% 이상이 일치하며 표절로 잡아낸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이 점도 꼼꼼하게 유의를 하셔서 챙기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자소서 항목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항목을 교육 씨가 소개를 해주시죠.
네. 1번 항목. 본인이 선택한 직무에 대해서 아래 내용을 포함해서 기술하시오. 1. 지원한 직무의 역할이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자유롭게 기술. 2. 본인이 해당 직무에 적합하다는 근거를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 3. 입사 후 경력 개발 계획에 대해 기술하시오입니다.
네, 교육 씨가 이렇게 읽어주니까 약간 시험 듣기 항목인 줄 알았어요.
1번.
네, 1번.
네. <laughs>
네, 1번 항목 이제 짚어주신다면 좀 어떤 점을 이렇게 강조를 해야 될까요? 스텔라 쌤?
네, 일단 저는 1번 문항이 별표 100만 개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별표 100만 개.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문항입니다.
예.
이 부분은 나중에 서류 전형 이후에 자기소개서 BI 면접에서 정말 꼼꼼히 보게 되는 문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챙겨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 1번 문항이 총 3개의 소항목으로 영역에 대해서 답변이 지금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글자 수를 조금 고려하셔서 여러분들이 나눠보는 방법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만약에 700자가 전체 이제 글자 수다라고 한다면 내가 소항목 1번에는 200자 정도로 답변을 해야겠다. 그리고 소항목 2번에는 3번에는 각각 나누어서 250자씩 한번 써봐야지 하고서는 구조화를 일단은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지금 이제 가장 채용 모수가 많은 영업관리 직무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키워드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소 1번을 보면 영업관리 역할에서는 여러분들이 SP, store planner, 그리고 store consultant SC 요거 두 개 중에는 하나를 좀 정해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스토어 플래너는 상권 분석, 점포 개발, 가맹 계약, 그래서 시작 단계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좀 주변 거주 지역 편의점을 좀 최소한 10개 이상은 방문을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인사이트를 좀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SC는 실행 단계예요. 매출 분석과 전략을 수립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각 점포의 매출 분석 및 활성화를 위해서 치밀한 어떤 전략적 사고, 그리고 가맹점주님들과의 소통 능력, 리더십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 외에 이제 신점 지도를 전담하는 ST나 개발 지원, 영업 지원 이런 영업 현장을 지원하는 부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소항목 두 번째 평가에서는 각 직무에 필요한 핵심 직무 역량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쓰지 마시고 한 두세 개 정도는 키워드로 한번 요거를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경험을 그냥 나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6개월 이상의 아르바이트 또는 3번의 유통산업 현장 경력을 통해서 내가 편의점 체인화 사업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있는 역량을 쌓았다라는 하드 스킬적인 측면 한 개. 그 다음에 소프트 스킬도 여러분들 그냥 소통 능력, 뭐 갈등 중재력 이렇게만 표현하지 마시고요. 본사 안내 사항을 명확히 전달할 수 있고 점포의 매출과 운영 컨설팅에 필요한 조정 능력을 갖추었다와 같이 좀 콕콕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항목 세 번째 이제 경력 개발 측면 부분인데, 이 경력 개발에 대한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미래의 어떤 출퇴근 모습을 한번 시뮬레이션 하셔서 적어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입사 후에 1개월 내에는 내가 총 10개 점포를 한번 담당을 하면서 월요일은 무슨 업무를 하고 뭐 4일은 이런 업무를 하겠다, 실무를 착실히 익혀 나가겠다. 그리고 향후에는 CU 본사 정책과 점주들의 상호 시너지를 통해서 재무적 성과와 고객 만족 모두 기여할 수 있는 스토어 컨설턴트로 성장하겠다와 같이 조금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 훨씬 좋겠습니다.
와, 이제 별표 100만 개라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꿀팁들이 막 대방출돼 있으니까 여러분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 메모하실 거 하고 이러면 좀 좋겠다는 생각 들고요.
네. 네, 이제 차코치님이 그렇다면 이것만은 쓰지 마라. 약간 이래서는 안 된다.
아, 네. 네.
이 최악의 예시들 좀 들어주면서 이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어쩜 그렇게 제 마음을 딱 이해하셨는지 제가 딱 안 그래도 그 얘기 해드리려고 했는데 역시 진행은 이나연 아나운서입니다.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일단 말씀을 마저 드리자면 일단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첫째는 하면 안 되는 표현, 첫째는 가교라는 단어입니다.
대한민국의 가교,
가교?
가교가 되겠습니다.
본사와 점주 사이의 가교가 되겠다.
아하.
이건 사실 2011년, 12년도부터 많은 구직자분들이 차용을 하셨고 합격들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벌써 9년이란 세월이 흘렀네요.
네.
그간 무수한 가교들께서 서류 전형의 아픔을 맛보셨습니다. 그 다음에 주인공이 당신이 되셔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레트로로 쓰면 안 되나요?
아, 그렇죠. 글쎄요. 가교, 뭐 교각 뭐 이런 표현들이 있을 텐데 그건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예예.
그러니까
음.
이건 어떤가요? 다리?
다리 뭐 다 하는 거죠. 브릿지 뭐 다 해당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단어 자체를 쓰고 안 쓰고가 합격의 당락을 좌우한다라고 착각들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음.
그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내 어떠한 강점을 쓰겠다. 이 강점이 보탬이 될 것이다까지 2차, 3차 확장이 되어서 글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채 다리가 되겠어요. 왜냐면 다리는 소통이 중요하니까 나 소통 잘해요. 나 예전에 마트에서 맥주 팔아봤어요. 이러면서 그냥 이야기가 그냥 분파되고 분절되면서 그냥 본인의 경험은 경험대로 따로 놀고 역할만 역할별로 따로 부각되면서 연관성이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지원 동기가 희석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음. 그렇구나. 음.
두 번째는 입사 후 경력 개발 계획.
음.
사실 5년 전 제가 5년 후에 오늘 이 상황에서 이렇게 제가 하루를 열 거라고 생각 못했을 겁니다. 저 직장을 다녔으니까요.
음.
여러분의 5년 뒤는 어떻습니까? 5년 뒤에 그 경력 개발 계획이 단기적으로 일단 내가 어떻게 탄탄하게 계획이 됐을 때 비로소 장밋빛 미래라는 게 있는 겁니다. 먼 미래에 대해서 너무 추상적인 것들을 일방적으로 나열을 하는 건 다짐이지 계획이 아닙니다.
음.
계획이라는 건 탄탄한 플랜 아래 단기 포부 위주로 작성이 되면서 궁극적으로 미래의 내 모습을 다가가기 위한 노력의 계획들이 나가줘야 된다. 이 두 가지만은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자부심을 느끼는 일이라 지원했다.
네.
글쎄요, 컨설턴트 사견으로서 전국에 자부심 느끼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과연 정말 자부심을 느끼고 싶어서 점주님들을 일주일에 두 번씩 만나고 싶으셨는지 그 영업관리 직군 꼭 한번 이 부분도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정말 이렇게 차코치님의 이런 이것만 안 된다라는 예시 너무 정말 꿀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이제 2번 항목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2번 항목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 한 가지를 선정하고 그 이유와 해당 역량을 발휘하여 목표를 달성한 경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라는 항목입니다.
이거 어렵다.
와, 진짜 이게 역량 한 가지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어떤 역량을 좀 선택하면 좋을지 스텔라 쌤이 말씀을 해주실까요?
예예. 음음.
네, 일단은 산업의 특성을 정말 좀 잘 녹여야 돼요. 그냥 뻔한 협업 아니면 팀 프로젝트 소재로 만약에 나열을 한다고 하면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렵고 면접에 가셔서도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소재를 선택을 하실 때 이 목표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좀 해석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거는 BGF리테일 가맹본부가 상품을 판매를 해서 얻은 매출 이익에서 일정 비율을 수취하는 형태로 운영되는 점이 타 프랜차이즈 사업과 상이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즉 가맹본부랑 가맹점 사업자가 상호 윈윈하는 공동 성장 체계를 굉장히 지금 BGF 리테일에서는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즉 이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잡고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냥 팀 프로젝트가 소위 좀 주어졌어요. 그래서 해야 됐기 때문에 충실히 했다라는 느낌보다는 내가 단기간 내에는 비록 좀 어렵고 힘들 수 있는 선택이었지만 장기적으로는 이러한 관계 유지와 설득이 상호 이익을 낼 수 있고 또 시너지가 더 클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어서 진행했다는 뉘앙스가 좀 팍팍 들어가 줬으면 좋겠다라는 건데요.
네.
조금 더 구체적인 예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팀플을 하는데 한 친구가 잘 못 따라왔어요. 그래서 안타까워서 도와줬다라는 그런 뉘앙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같은 소재를 조금 들더라도 이 친구의 역량이 성장을 해야지만 팀 전체 시너지가 높아지고 진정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 있어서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했다. 따라서 그래서 내가 추가로 시간을 할애해서 교육도 도와주고 오히려 이 친구의 역할의 비중을 점점 늘려주면서 내가 동기부여를 주었다와 같은 단어들을 직접적으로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전국 가맹점주들과 상생 협약을 가장 먼저 체결하고 시행을 했던, 그리고 가맹점주 수익 배분율을 최초 최대 80%까지 높였었던 가맹 형태의 혁신을 추구하는 CU에서 지속 가능한 비전 실현을 함께 달성하겠습니다와 같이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차코치님 이번에도
<laughs>
이렇게 쓰면 안 된다.
네, 각자의 역할이라는 게 있죠, 방송에서.
좋지 않다. 예.
그죠?
네.
예, 예.
일단은 이것만은 안 된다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소통. 따라해 볼까요? 소통. 이 소통.
소통,
소통.
예, 그렇죠. 이 소통이라, 그렇죠.
커뮤니케이션.
이 대단위의 소통 역량이 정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굉장히 좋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통보다는 뭐 효과적인 설득, 뭐 전달 이런 측면으로 좀 세분화돼서 좀 더 자세히 소통 역량이 세분화된 표현이 나와주는 것이 오히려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경험 선택적인 면의 배경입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동아리나 학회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회원이 안 모여요.
네.
예년 대비 회원이 안 모여서 이제 뭐 선배 오빠 언니들한테 뭐 얘기를 해요. 왜 이렇게 안 모일까요? 우리가 밖에 나가서 뭐 템플릿을 뭐 나눠주면서 팜플릿을 나눠주면서 홍보하자. 이렇게 뭐 새로운 시도를 하는 뭐 이런 정말 배경 자체가 그렇게 공동의 목표 달성이라 하기엔 설득되기 어려운. 그러니까 지극히 있을 법하고 그냥 조금만 하면 될 것인데 마치 대단한 걸 이룩하신 것 마냥 그렇게 하는 것들. 이를테면 또 조별과제 같은 거에서 자료가 잘 안 모이네. 왜 이렇게 데이터가 안 모이지? 아, 타조 대비 최초로 뭐 구글이나 네이버 폼을 활용하여 온라인 설문조사를 도입해보자. 그러니까 누가 봐도 당연한 거를 마치 이렇게 새롭게 시도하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좀 경험의 어떤 배경 자체가 좀 설득되기 어려운 것들을 접목하는 건 적절치 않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뭐 소통의 가교가 되겠습니다. 이러면은 그냥 바로 예.
글쎄요. 바로 뭐 부디 이번 시즌 지원자분들 중에 소통과 가교란 표현은 안 쓰길 기원해야겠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디테일하게, 소통이어도 좀 더 디테일하게 자세히 써라.
음.
약간 이런 말씀이셨던 것 같고요.
음. 네.
이제 3번 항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씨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네. 남들과는 다른 새로운 관점으로 변화와 혁신을 추구한 경험과 그를 통해 배운 점이 무엇인지 기술하시오.
아, 어려워요. 혁신, 변화 이런 거 나오면 약간 멈칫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과연 내가 이 인생을 살면서 20년 짧은 인생을 살면서 어느 혁신을 했나 이런 <laughs> 이제
맞아요.
20년의 인생.
<laughs>
방금 혁신을 하셨어요.
네, 20년.
10년의 혁신을. 예. 어떻게 좀 스텔라쌤 어떻게 보셨어요?
<laughs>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여러 기업에서 변화와 이제 혁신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어려워하세요.
네.
근데 특히나 이제 이 BGF 리테일에서 평가하는 거는 좀 두 가지라고 좀 꼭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기존 문제를 인지를 하고 개선을 하고자 하는 의지, 그러니까 문제 자체를 인지하는 것부터 일단은 시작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좀 불편하더라도 혹은 어렵더라도 이거를 실행을 하기 위한 노력, 이 두 가지를 꼭 넣어주십사 저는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로 하시게 될 역할 자체가 편의점 이제 가맹 점주분들과 본사 지침을 좀 합리적으로 전달하면서도 또 매출 성과에도 기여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는 실제 사례이기도 한데, 본사에서 튀김기를 사용을 해라라는 지침이 떨어졌다라든지 아니면 군고구마를 갑자기 팔아라 이런 어떤 지침들을 이제 계속 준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이거는 실제 BGF 우수 사례 중에 하나인데요. 튀김기인데 좀 이게 아무래도 튀김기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비싸고 또 공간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튀김기를 바로 이제 점주님들께서는 그걸 꼭 사용을 굳이 해야 되냐 이런 경우가 실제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이제 SC 분께서 에어프라이어를 한번 도입을 해서 한번 팔아보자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이제 절감이 되고 공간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용이하기 때문이죠.
음. 네.
그래서 에어프라이어로 한번 팔아봤더니 실제로 이제 매출이 잘 나왔었고, 그래서 이 측면에서 좀 향후 튀김기 도입 여부를 결정을 하는데 매출 성과에 기여를 했다라는 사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향후에 영업관리 직무에서 하셔야 될 역할 자체를 구체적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내가 한번 소재를 선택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소재를 선택을 할 때 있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한다기보다는 내가 좀 아주 작더라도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은 기존 문제를 문제라고 생각지도 못했었던 사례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었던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내가 이거를 직접적으로 해결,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입장으로 어떠한 역할로 참여를 했었는지를 좀 경험을 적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 문장은 꼭 빠뜨리시면 안 돼요. 어떤 거냐면 내가 이 상황에서 분명 기존에 함께 하시는 인원들이 있었을 거예요. 여기가 이제 실사례가 됐을 때 점주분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인원들의 의견이 있을 거예요. 그거 잘 될까? 잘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봤는데 사실은 좀 힘들 거야, 어려울 거야. 이런 부정적인 의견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래 한번 좋은 생각인데 한번 그래 그 아이디어 한번 실행해보자, 이런 어떤 의견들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긍정적인 의견이건 부정적인 의견이건 간에 타인들의 의견이 어떠했었고 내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좀 의견을 수용을 하고 합리적으로 받아들이면서 결국은 문제를 같이 해결하기 위해서 실행했는지 이 측면도 함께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포인트는 뭐다? 향후에 나는 망설이는 점주들을 설득하는 상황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나를 믿고 따라오게 할 수 있는 참신한 아이디어 플러스 불굴의 실행력을 내가 갖고 있다는 측면을 여러분들이 이 문항에서 강조하실 수 있어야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차코치님은 또 어떻게 좀 이 혁신, 좀 그러면 이런 건 쓰지 마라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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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만큼은 요거는 유의해 달라로 좀 버전을
네,
네, 알겠습니다.
바꿔보겠습니다. 짧고 굵게 시간은 흘러가니까요.
유예달라.
일단 남들과 다른 새로운 관점을 적으라고 했죠, 문항에서. 그러니까 남들의 관점이 문단 초반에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글을 통해 배운 점이 뭐냐고 마지막에 나와 있죠. 배운 점이 꼭 글에 드러나되 맨 첫 번째 문단 초반에 나와 있는 말과 맨 마지막 문단의 표현이 같아서는 곤란합니다. 맨 초반에 배운 점을 먼저 전체적으로 경험을 요약하셨다면 맨 마지막 부분은 입사 후에 적용할 수 있는 노력 혹은 본인의 포부로 마무리 지어주는 접근도 중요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 그 문항 이나연 아나운서가 예.
네, 4번째 문항, 마지막 문항 읽어드리겠습니다. 평소 CU 편의점 이용 시 느꼈던 장단점을 기술하고 CU 편의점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하시오 라는 문항인데, 어떻게 보면 좀 전에 그 혁신 문항이랑 조금 겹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네.
저도 좀 그렇게 보이네요. 어떻게 보십니까, 스텔라 쌤?
그러니까 좀 3번 문항에서는 여러분들이 소재를 선택하실 때 있어서 여러분들의 경험을 기반으로 이거를 소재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같은 역량을 물어본다라고 할지라도. 근데 4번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께 CU 어떻니? 너희가 바라보는 BGF 리테일의 앞으로의 경쟁력은 무엇이니? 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물어보고 있는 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 그래서 이 문항을 좀 설명을 어떻게 드릴까 좀 고민을 하다가 제가 한번 그냥 한번 아이디어를 내드리는 것은 어떨까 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한번 키워드를 저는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생활 기반 플랫폼이다라는 이 키워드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어떠한 구조냐면 그러니까 편의점 사업이 결국은 그냥 단순히 욕구 충족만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소비자 개개인의 다양한 요구를 수용을 하고 또 만족을 시킬 수 있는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공공기능과 역할 확대를 통해서 어떤 사회적인 인프라로 일상생활에 그러니까 없으면 불편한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없어서는 안 되는 생활 기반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는 것을 내가 생각하는 편의점 사업에 대한 인사이트다라고 해서 한 문장을 한번 적어보고 그 다음에 현재 지금 하고 있는 CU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분석을 해보는 거죠.
음.
근데 지금 이 장점 측면에서 굉장히 좀 재밌는 게 현재 CU가 3월부터 네이버랑 플랫폼 통합관리 서비스 제휴 계약을 맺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간편 주문을 통해서 구매한 제품을 집 앞까지 배달해주는 이 서비스를 운영한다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CU 선릉역점과 CU 신림 카페점 이 두 곳에서 우선적으로 좀 시행을 하고 있기는 한데 3월 한 달 동안 시범 운영을 거쳐서 올해 상반기 안에 뭐 전국 3,000개 점포를 확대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편리한 게 고객들은 별도의 뭐 애플리케이션 앱을 뭐 설치가 없이 그냥 모바일로 네이버에 접속을 해서 CU를 검색을 하면 반경 1.5km 이내에 있는 점포에서 뭐 200여 개가 넘는 상품을 주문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장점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배달 전문 플랫폼과 연계한 뭐 업계 최대 규모의 운영점을 좀 기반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이런 확장 가능성, 고객 관계 관리 측면 이런 것들을 좀 짚어주면 실제로 좋을 것 같고요.
음.
근데 반면 이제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이렇게 급변하다 보니까 최근에 keeping 쿠폰이라고 해서 이제 CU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프로모션 중에 하나가 점주분들이 다소 이제 사용법이 조금 미흡해서 소비자들한테 조금 불편을 끼쳤다라는 소수의 이제 기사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내가 영업관리 직무로 입사를 하게 된다면 이러한 점주분들께 어떻게 좀 철저하게 교육을 시키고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좀 방지하겠다, 이런 것들까지도 좀 연계해서 좀 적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차코치님.
네.
예, 1분 미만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완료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는 하수, 중수, 고수 3단계에 걸쳐 이 4번 문항 접근할 때 유의할 점 말씀드립니다.
음.
오.
먼저 하수. 하수분들은 기사 검색을 하실 겁니다. 사람과 기술의 공존, CU 하이브리드 편의점 100호점 개점. 주중에는 사람이 있고 밤에는 사람이 없는 무인 편의점. 이런 기사가 있다 가정을 합시다.
네.
이 기사를 보고 그대로 옮겨 쓰십니다.
아하.
방문 네버. 그냥 옮겨 쓰십니다. 쓰시고 나서 더욱 기대됨, 크크, 기대됨. 그래서 뭐 무인 점포의 확장을 전국 단위로 늘려야 함, 해외에도 늘려야 함,
음.
음.
이게 경쟁력 아이디어임. 이렇게 끝내시면 글쎄요, 효과적이진 못할 것 같고요. 중수. 일단 이 지점에 방문을 하십니다. 방문까지 하시고 둘러보세요. 아, 이런 게 특징이군 하고 돌아오십니다.
음.
돌아오시고 그냥 그 느낌 가는 대로 좀 대략적인 전망, 무슨 경제부 기자도 아니고 전망만 하다가 끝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차원은 좋지가 않습니다. 마지막 고수, 실제 이용을 해보시고 느꼈던 장단점 명확하게 적으시면서 좀 더 나은 개선점을 도출해내는 거죠. 이를테면 편리성에 입각해서, 심미성에 입각해서, 비용적 측면을 고려해서.
음.
1분 가까이 다 돼가는데 어쨌든 상수, 중수, 뭐 고수, 뭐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직접 경험해 본 자만이 좋은 어떤 워딩으로 4번 문항을 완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은 고수가 되시기를 바라보면서 두 분의 이제 신의 한 수를 좀 듣고 마무리를 해야 될 시점이 어느새 또 다가왔네요.
그러니까. 네.
스텔라 쌤부터.
아, 네. 그러니까 현재 아무래도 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려워서 뭐를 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갑갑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저는 사실 좀 현실적으로 이럴수록 할 수 있는 일을 좀 직접적으로 찾아서 하는 노력과 태도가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구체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 곳들을 많이 또 지원을 해야 될 거지만 면접을 지금 당장 내가 원한다고 해서 볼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저는 이때 할 수 있는 일은 내 컨텐츠를 좀 정리를 명확하게 해서 자기소개서나 이력서를 좀 보다 더 충실하게 수준을 높여서 미리미리 좀 작성을 해두실 거를 좀 권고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기존에 좀 내가 취업 계획을 갖고 있었었던 범위를 좀 확장을 해서 지금 아무래도 공고가 굉장히 귀한 시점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아르바이트나 계약직으로라도 좀 확장을 하셔서 여러분들의 경력에 공백이 좀 없었으면 좋겠고, 또 수시 채용을 신입사원분들도 계속 채용을 하고 있는 스타트업 측면에서도 여러분들이 고려를 좀 해보시면서 좀 확장해서 도전을 하신다면 보다 조금 좋은 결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제 차코치님 마지막으로 신의 한 수.
네, 일단 오늘까지 롯데그룹 자소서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문상경계분들 기운 내시고요. 역발상을 좀 해보자가 오늘 저의 신의 한 수입니다. 작년 이맘때 여러분들의 선배 세대들은 수많은 기업들의 공고 포탄 속에서 편의점 업체, CVS 업계 강자, BGF 리테일을 겨우겨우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역설적으로 충분한 검토 시간이 확보되어 있는 이 시즌에 자소서를 쓰시는 거니까 오히려 좀 긍정적으로 접근하시면서 좀 유려하게 마감일에 좀 쫓기지 않게 잘 작성하시고 저희 방송 프로그램 이거 다시 잘 보시면서 성공적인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